물감을 묻히면은 여기 붓 끝에 묻는 게 아니라 여기 뒤쪽으로 해서 그림을 그릴 때 좀 떡, 떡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물감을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고, 그래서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바르면서 약간 좀 이렇게 붓 안으로 쏙 들어가게, 컬러가 이렇게 쏙 들어가면서 이렇게 해버리면은 <laughs> 이게 뭉치면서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서 떡이 지고 끝에는 물감이 안 묻기 때문에, 음. 그래서 이런 라인들 같은 거는 우리 아트 메이크업 하거나 뭐 페이스 페인팅 하거나 다 잘 쓰이는 그런 라인들이라고 볼 수가 있고, 요런 선들을 이제 teardrop이라고 해서 약간 좀 teardrop, 이렇게 물방울 무늬 같은 그런 느낌이죠. 그래서 그런 거를 할 때는 먼저 이렇게 굵은, 어, 이렇게 얇은 곳에서 이렇게 굵은 걸로 가는 게 아니라 굵은 곳에서 이렇게 얇게 선을 먼저 붓을 눌렀다가 뗐다가, 음, 이런 식으로 이제 선을 쓸 때 이런 식으로 좀 눌렀다가 붓을 그다음 뗐다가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, 어, 피부에 올라간다. 근데 종이보다는 피부에 더 발색이 잘 되니까 피부에 올라가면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이 되겠죠. 이제 붓을 꾹 눌렀다가 뗐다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면 되고, 그래서 뭐, 어이구, 흰 옷이라서 <laughs> 이제 뭐 방향 같은 거는 여기 뭐 요렇게 돼 있는데 뭐 상관없어요. 근데 이제 붓을 눌렀다가 뗐다가 하는 게 이제 중요한 거고, 그리고 요런 거를 이제 teardrop이라고 하고, 또 요런 라인들, 그러니까 회오리 같은 라인들을 이제 swirl이라고 하는데.